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에이! 네. 후방.
엔타로 아둔 사령관님, 우리 병력이 샤쿠라스 전역에서 아몬의 하수인들과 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둠의 신이 기어코 이 사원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사원의 동력을 활성화시켜 아몬의 공격을 물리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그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걱정 마. 우리가 안전하게 지켜줄 테니까.
갑니다.
정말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아니. 에이! 계속. 네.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뭐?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네. 예, 대장님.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네. 후방 안 좋, 무슨 뭔 일? 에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안 좋은 일이? 에이! 네. 에이! 네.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자, 빨리 빨리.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백칠십사 기가와트야.
무슨 일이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멋지지 않아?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아, 예쁘기도 하지.
갑니다. 간다고요. 네. 뭐?
저기 빠르게 접근하는데?
가스나
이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네
후방 지원 대기
베스핀 가스가
소중한 광물이
중.
부족합니다.
바닥났나 봐.
테란이 적이라고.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빨리 끝내버리자.
이라, 말 조심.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줘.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아, 예쁘기도 하지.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밴시들을 보내는 중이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그래, 다들 그렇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어요.
주위의 청정적들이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타깝지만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안 좋은 일이.
에너지가 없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
걔네들 신경 쓰고 있어.
우와, 다 덤벼.
이러다 밟히겠는데. 나만 믿어.
우와, 다 덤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품이 모자람.
나 살래?
밴시 공습 준비 완료.
에너지.
싸움 났다. 또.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거 재밌겠는데.
말씀하시죠, 대장. 예.
에너지가 없어.
사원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곧 활성화될 겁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계획 있으십니까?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아, 예. 아, 멍청한 건설 로봇들이 도움을 요청하고 있어.
나는 거친 사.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줘.
우와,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뭘 할까요? 우와, 다 덤벼. 좀 도와주시죠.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뭘 할까요? 우와, 다 덤벼. 예. 계획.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말씀하시죠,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있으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그, 그 정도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에너지가 없어.
문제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착륙지를 먼저
천정석 하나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불안정한 천정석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뿐입니다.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야! 뭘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오, 난 싸움이 좋더라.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없애버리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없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문제 없습니다. 그, 그 정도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밴시 공습 준비 완료.
뭘 계획 있으십니까? 뭘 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좀 도와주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와, 다 덤벼.
착륙지를 먼저 확보해야 합니다.
아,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좀.
우와, 다 덤벼.
보급품이 모자랍니다.
나한테 잘래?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이러다 밟히겠는데.
좀 도와주시죠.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자세히 말해보라.
말씀하시죠, 대장님.
남자다. 밴시들이 움직인다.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오, 난 싸움이 좋더라.
계속하세요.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젠장, 혼종이라니.
무슨 일이죠?
이상무.
사원 활성화가 절반가량 완료됐습니다. 완전히 활성화될 때까지 굳건히 지키십시오.
좋았어.
예. 계획 있으십니까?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자, 빨리 빨리.
광물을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안 좋은 일인가요?
한바탕
예.
에너지가 없어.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지금 공습을 명령한다.
예. 뚫어버리죠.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져서 도와줘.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천정석이 파괴된 건 가슴 아프지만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자, 끝났어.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이렇게 잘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전쟁을 시작한다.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자기 이렇게 에너지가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난 걔네들 질색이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뚫어버리죠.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밴시 공습 준비 완료.
변신 시스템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한바탕
다시 전장으로.
전
<laughs> 계속 그렇게 내주면 정말 부족해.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바탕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한바탕 쓸어볼까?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전쟁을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커다란 무기들을 가져오길 잘했어.
나
말씀하시죠, 대장님.
좋습니다.
예. 뚫어. 뭘 할까요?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에너지가 없어.
한바탕 쓸어볼까?
예.
변신 시스템 작
계획 있으십니까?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도와줘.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사령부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아, 예쁘게
뚫어버리죠. 계획 있으십니까?
에너지가 없어.
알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놈들이 동맹 기지를
정신 바짝 차려. 부관이 혼종을 감지했어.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진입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 기지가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한바탕 쓸어볼까?
출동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뭘 할까요? 문제 없습니다. 예. 자, 말씀하시죠, 대장님. 난 거칠어. 그, 그 정도쯤. 아, 계획이 다음은 누구니?
뚫어버리죠. 저 길이 나를 부르는 문제 없습니다.
에너지 광물 덩어리를 모두 채취했습니다.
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진입 중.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주십시오.
오늘 들은 것 중에 제일 좋은 소식이네. 어서 끝내자고.
계획 있으십니까?
아몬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병력을 움직여 놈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나는 거친 사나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요. 안 돼.
업그레이드 완.
거기엔 건설 못해.
문제 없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지상이든 전투를 위해 태어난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함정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럼 처치해야지.
예. 계획 있으십니까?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전투를 위해 태어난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한바탕 쓸어볼까? 지상이든 공중이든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계속하세요.
죽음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그 정도쯤이야.
전쟁을 시 지상이든 지상이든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계획이
전, 전 전투를 위해 태어난
뭘 할?
전쟁을 시작할까요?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에너지가 없어.
전쟁 지, 전
이번엔 확실하겠지.
변신 시스템 작동 중. 한바탕 쓸어볼까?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승리한다. 진입 중. 죽음은 피할 수 없는 법. 한바탕 쓸어볼까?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